자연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한국의 벚꽃은 절대 놓칠 수 없죠. 2025년, 바로 올해가 이 아름다운 꽃들을 만끽할 최고의 해입니다. 올봄 한국의 벚꽃은 3월 말부터 4월 초까지 피어날 예정이에요. 예상 개화 시기를 알려드릴게요. 제주도는 3월 21일, 부산은 3월 25일, 대구는 3월 26일, 광주는 3월 27일, 대전은 3월 30일, 서울은 4월 2일, 그리고 춘천은 4월 5일입니다. 벚꽃은 만개 후 일주일 정도면 지기 시작하니 절정의 순간을 놓치지 않도록 계획을 잘 세우셔야 해요. 자, 이제 전국의 벚꽃 명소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36만 그루가 넘는 벚꽃나무가 있는 창원의 진해군항제는 꼭 가봐야 할 곳이죠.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아름다워요. 경주의 보문관광단지는 호수 주변을 자전거로 달리며 벚꽃을 감상하기에 최고의 장소입니다. 하동 섬진강변의 4km에 달하는 벚꽃길은 드라이브 코스로 강력 추천합니다. 마치 꿈결 같은 풍경에 넋을 잃으실 거예요. 제주도의 왕벚꽃 축제는 3월 중순에 시작하는데요. 제주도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왕벚꽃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릉 경포에 비친 벚꽃의 아름다운 반영도 놓치지 마세요. 마치 거울처럼 맑은 호수에 비친 벚꽃은 정말 잊을 수 없는 장관을 연출합니다. 자, 그럼 한국의 아름다운 벚꽃 시즌을 마음껏 즐길 준비 되셨나요?